이 장비 하나로 이렇게까지 가능하다고요? 말뚝 박고 빼고 구멍 뚫기까지 직접 써보면 놀랄 겁니다. 건물이 높아질수록 지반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 더욱더 깊은 말뚝 시공이 필수가 됐습니다. 그런데 그 말뚝 사람이 박을까요? 아닙니다. 하늘 높이 솟은 이 다기능 항타 및 항발기가 해결합니다. 거기에 vibro hammer, road changer 등 다양한 attachment를 조합 가능해 장비 한 대로 다양한 공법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로드 체인저 장착 시에는 33m인 리더보다 더 길게 무려 최대 50m, 아파트 17층 높이까지 작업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름도 DR50H죠. 높은 작업 현장에 맞춰 캐빈을 기울이는 틸팅 기능까지 장착했다고 합니다. 특히 이번에 디벨론에서 한국 최초로 출시한 DR50H 항타 및 항발기는 auger 장착이 가능해 항타, 항발은 물론 천공기 역할까지 할 수 있습니다. 우리나라 현장에 딱 맞는 제품이죠. 이제 장비 여러 대 살 필요 정말 없겠죠?